자, 페이지 82쪽. 자, 이번에는 마지막 남은 두 개 유형 볼까요? 자, 미분 가능할 조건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문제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연속함수일 조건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연속함수면 우극한, 좌극한 똑같으면 다음 함수값 똑같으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미분 가능이 된다. 우리 배웠잖아. 미분 가능 함수면, 자, 미분 가능 함수면 반드시 연속함수를 배웠죠. 미분 가능 함수. 자, fx가 x에서 미분 가능 함수가 되면 반드시 x a에서 연속 함수다 배웠습니다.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지만 연속이면 미분 가능 이건 아니라 그랬지. 그러니까 x a에서 연속 함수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니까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 똑같다 그 이야기했죠. 자, 딱 기억해 놓으세요. Fx가 xa에서 연속 미분 가능 함수다 하면 첫 번째 연속 함수가 돼야 되고, 즉 우극 함수값 이퀄 극한값. 두 번째는 미분계수가 존재해야 되겠죠. 미분계수 존재는 뭐라 그랬죠? 0 플러스 할 때 우미분계수와 0 마이너스 할 때 좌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 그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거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거니까. 그럼 첫 번째 1에서 연속함수가 돼야 되니까 연속함수라고 그랬죠? 그럼 뭐예요? 요 1보다 클 때 1 집어넣고 1보다 작을 때 1 집어넣으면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a 더하기 b는 4라는 게 하나 방식 하나 나오죠. 두 번째는 자, 미분 계수가 존재, 1에서 미분 f'1이 존재해야 되거든. 어떻게 푸느냐? 자, 이렇게 정석으로 풀어도 되지만 이렇게 풀 필요 없어요. 바로 미분하면 되는 거지. 자, 미분 배웠으니까 바로 미분하는 거예요. 그럼 f'(x는 미분하면 6x가 되겠지. 그럼 1보다 클 때 미분하면 a가 되잖아. 그죠? 이게 나와 있죠. 두 번째 꼴, 두 번째 유형을 봅니다. 그럼 f'(x는 1보다 클 때는 6x고 1보다 작으면 a. 그럼 어떻게 해요? 1보다 클 때의 미분이 6, 1 집어넣으면 되겠죠? 1보다 작을 때는 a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a는 6이 바로 나와버리잖아. 자, a 더하기 b는 아까 4고 a는 6이랬으니까 b는 마이너스 이렇게 바로 나와버리죠. 자, 이렇게 풀 필요 없이 바로 미분해서 1보다 클 때 미분계수, 1보다 작을 때 미분계수 바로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자, 시험에 꼭 나오는 유형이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자, 우리 고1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 이용하는 겁니다. 배웠죠? A를 B로 나눌 때 몫은 Q고 나머지는 R이다. 그러면 A는 B 곱하기 Q 더하기 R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항등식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항식 이놈을 요놈을 나눌 때 나눠 떨어진다. 그럼 R이 0이라는 얘기죠. 그럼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지. X 3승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란 놈은 X 빼기 2의 제곱하고 곱하기 몫은 모르니까 그냥 Q로 두면 됩니다. QX로 두면 되는 겁니다. 모르면 그냥 QX로 두면 돼요. 자, 이렇게 식을 만드는 게 1번 문제. 2번 문제도 마찬가지겠지. X 10제곱 마이너스 1을 요놈 나눌 때 그 몫은 또 QX. 자, 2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1차가 돼야 되니까 AX 더하기 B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 AX 더하기 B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식 만드는 거. 자, 그럼 어떻게 푸느냐? 이 항등식이니까 내 마음대로 집어넣을 수가 있죠. 그럼 x에다 2를 집어넣자. 요거 없애버려야 되잖아. 그럼 x에다가 2를 집어넣는 거지. 항상 요거 0으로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럼 2 집어넣으면 8 더하기 4a 더하기 b는 0.
이렇게 방정식 하나 만들었죠. 두 번째, <clears throat> 양변을 미분하는 겁니다. 자, 차수가 높으면 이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미분해서 푸는 겁니다. 그럼 3x제곱 더하기 2ax는 될 거고 곱하기 미분이죠. 미분하고 곱하고 곱하고 미분하고. 그러면 미분하면 2x 빼기 2에 qx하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가고 뒤에 거 q'x. 이런 양변에 2를 집어넣는 거예요. 2 집어넣고 2 집어넣고. 그죠? 0, 0 없어지겠지? 그럼 또 AB 방식 하나 나오니까 a는 마이너스 3. 여기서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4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자, 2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항등식 만들어요. x 10제곱 마이너스 1을 x 빼기 1 제곱으로 나누니까 몫은 qx 나머지 몰라. 자, 이 위에는 나눠 떨어지니까 나머지 0 되는 거지만 이거는 나머지에 대해서는 나머지 구하랬으니까 모르니까 ax 더하기 b 이렇게 만드는 거죠. 차이점. 그럼 또 이거 없애야 되니까 x 1 집어넣어야 되겠죠. 1 집어넣어 버리면 a 더하기 b는 0 해서 방식 하나 만들고 두 번째 또 미분하는 겁니다. 그럼 10x 9제곱은 곱하기 미분 2x 빼기 1에 qx 더하기 x 빼기 1 제곱에 q prime x 하고 더하기 a. 그럼 x에다가 1, 1, 1 집어넣으니까 a는 10. 그죠? a가 10. 그럼 a에다가 10을 집으면 b는 마이너스 10. 그럼 나머지는 10x 빼기. 자, ax 더하기 b가 나머지니까 10x 빼기 10에서 이렇게 나머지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 미분해서 풀면은 훨씬 쉽게 계산할 수 있다. 자, 밑에 예제 문제들도 다 똑같은 방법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let's go.